안녕하세요. 이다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다클리닉은 가급적이면 우리 고객님들께 안전하면서도 위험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효율적인 그리고 효과적이고 그런 시술들만을 중점적으로 저희가 진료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고객님, 환자분들 안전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안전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올 때마다 이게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짚어줘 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이제 스컬트라에 대한 내용인데, 뭐 스컬트라가 알고 보면 무시무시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laughs> 예, 영상들이 있어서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 조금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사실 스컬트라라는 제품명을 말하기 전에 이거는 그 lactic acid로 끝나는 화합물입니다. 그래서 이 성분명을 알면은 이게 얼마나 안전한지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제 스컬트라가 어떤 결절이 생긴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엄청나게 많은 케이스를 보유하고 있어요. 사실 스컬트라, 필러, 어, 리프팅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사 일 인당 시술 케이스로 본다면 누구에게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어, 밀리지 않을 정도입니다. 굉장히 자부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안전하고 예쁘게 또 굉장히 감각적으로 잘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고 실제로 그러한 결과를 항상 도출해 왔어요. 근데 특히 스컬트라 같은 경우는 성분명 자체가 방금 lactic acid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젖산 성분이에요. 젖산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원래 젖산이 있어요. 젖산이 많이 있는 부위가 어디일까요? 어, 여러 군데가 있겠지만은 여성의 생식기 안에도 젖산의 성분이 어느 정도 있고 락토바실루스라는 그런 어, 유산균이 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우리 근육 안에 또는 콜라겐 조직 안에 젖산 성분이 많이 축적이 됐다가 사라졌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젖산이 무엇이냐? 젖산은 일종의 산이죠. 우리 몸엔 산도 있고 염기도 있고 다 섞여 있죠. 우리 몸은 굉장히 복잡한 화학작용을 어, 일으키는 유, 유기적인 생명체잖아요. 근데 이 젖산 성분은 근육 운동을 엄청나게 열심히 하면은 막 이렇게 웨이트를 하고 사이클을 타거나 그러면 막 허벅지가 터질 것 같고 막 이두근이 막 터질 것 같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그때 나오는 성분이 바로 젖산입니다. 즉 글리코겐의 대사 산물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떤 콜라겐이라든지 근육세포, 근육 파이버 이런 부분들을 재생산하는 자극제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철저하게 우리 몸에서 다 분해돼서 없어지기 때문에 사실 이제 스컬트라라는 약 자체에 대해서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 어불성설이고요. 젖산 성분이 많이 축적이 된다 하더라도 이건 우리 몸에서 다 금방 분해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 삼 주, 이 주 요 간격 안에 어, 자극을 줘서 콜라겐의 어떤 형성을 도와줘서 어, 볼륨을 채우는 효과로 이제 스컬트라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스컬트라가 도대체 무슨 물질인지, 그리고 이제 그거를 어, 왜 사용하는지 그런 부분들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스컬트라는 필러와 마찬가지로 볼륨을 채우는 용도로 사용이 돼요. 팔자라든지 뭐 앞광대, 이마, 뭐 심지어는 힙이나 이런 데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만큼 안전한 어, 바디에도 사용될 수 있을 만큼 조직을 복원시키는 굉장히 강한 힘을 갖고 있는 어, 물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유언비어들을 좀 잡아보자, 어, 낭설들을 좀 잡아보자. 좀 어, 너무 어떤 걸 모르고 어, 이제 인터넷상에서 유튜브상에서 사실에서 너무 동떨어진 내용들이 많이 있어서 오늘은 그걸 좀 잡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